할렐루야.
아멘.
사순절 특별기도회 18번째 날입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17장 17절로 18절 말씀을 통해서 거룩함과 파송, 이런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요즘 매스컴을 보면 최대 화두가 뭐냐면 탄핵에 대한 내용들이에요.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정치권을 이렇게 보면서 새로운 정부가 들어서고 나면 장관으로 추천받은 사람들이 국회 청문회에서 도덕성 문제로 어려움을 겪는 것을 종종 봐왔어요. 그리고 또 최근에는 국민들의 대표로 뽑은 국회의원들이 도덕성 문제로 어려움 겪는 것을 보고 모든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는 것을 봤어요. 어떻게 보면 그들이 공직자로 임명을 받기에는 너무나 큰 흠들이 있어요. 공직이라는 것은요, 그야말로 공정하고 정직하게 감당해야 하는 자리인데 그동안 그들이 그렇게 살아오지 않은 것이 이제는 문제가 되는 거예요. 요즘 최대 화두 중에 하나가 대통령 탄핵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런데 왜 이 대통령께서 이 계엄을 선포했을까? 그 계엄을 선포한 큰 화두 중에 하나가 선거 문제예요. 부정선거. 제가요, 부정선거 도대체 어디서 어디까지까 해서 이 아나운서가 유튜브를 통해서 설명해주는 그 자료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봤어요. 선거관리위원회의 비리. 선거관리위원장은 누구냐면요, 대법원장 출신들이에요. 이게 법원 이 재판장들, 이 사람들이 다 이 선거관리위원, 각 지역의 선거관리위원이고 위원장이에요. 다 그 사람들이에요. 근데 그 사람들이 온갖 비리의 온상 가운데 있었더라는 거예요.
그 사람들만 그런 게 아니라 고위 공직자들이 다 그런 비리의 온상 가운데 있었고요. 국회의원들까지도 다 그 모양이더라는 거죠. 거기다가요, 또 이 정당 정치 쪽으로 보니까요, 여소야대가 되다 보니까 큰 야당에서 대통령 나오게 하려고 온갖 나쁜 짓 하던 그 범죄자를 국민의 대표들이라고 하는 그 사람들이 그를 못 세워가지고 나라를 이 모양 이따위로 만들어가지고요, 막 경기가요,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지금. 사업하는 사람들이요, 막 펑펑 떨어져 나가요 지금. 사람들이요, 밖에 나와서 돈을 안 쓴대요 지금. 그분들은 국민들을 대신해서 그 제대로 된 일을 해달라고 그들을 세우고 봉급 주고 다 해놨는데 그들은 딴짓을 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딴짓. 우리 하나님께서요, 이 세상에 당신의 나라에 당신의 이 일들을 하기 위해서 일꾼을 파송을 합니다. 근데 파송하기 전에 먼저 일꾼들을 어떻게 했냐면 거룩하게 하셨어요. 그리고 또 세상에 보낸 후에도 계속 하나님의 진리로 순화시키고요, 온전해지도록 인도하셨어요.
아멘.
이것은요, 하나님이 맡겨주시는 소중한 직분이기 때문에 이것을 감당하도록 준비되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아멘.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그냥 대충 다 예수 믿어. 안 돼요. 주님께서 어떤 일을 어떻게 명령하고 하게 하실지 아무도 알 수 없어요. 우리는 거룩함으로 우리는 준비되어 있어야 돼요.
아멘.
주님으로부터 파송받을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아멘.
우리 주님이요, 70인의 제자들을 세상에 내보낼 때에 그냥 내보내지지 않았단 말이죠.
권세와 능력을 가지고 나가서 주의 일을 행하도록 훈련시켜서 내보내셨어요.
아멘.
예수님께서요, 실제로 제자들을 양육할 때요, 그 제자들이 서로 높아지려고 야망을 드러냈어요. 나는 주님이 임금이시면 나는 오른쪽에, 너는 왼쪽에 해가면서 이 짓을 했단 말이죠. 우리 주님이요, 그걸 꾸짖어 버렸어요. 사람이요, 겸손할 줄 알아야 돼요.
아멘.
어떤 위치에 있든지 겸손할 줄 알아야 돼요.
아멘.
세상에서는요, 서로 높은 자가 큰 자인 줄 알아. 제가요, 여러 모임이 많아요. 제가 많은데 거기에 같이 하기는 하는데 절대 거기서 직분을 안 맡아요. 제가. 왜 안 맡는 줄 아세요? 그거 맡으면은 그냥 그거 쫓아다니면서 이것저것 해야 되고, 그냥 예를 들어서 뭐 회장도 맡고 부장도 맡고 뭐 총무 이거 할 수 있어 다. 아무것도 저는 하지 않습니다. 내가 그 높은 자리 가 있으면 뭐냐고. 주님 안에서 높은 자리 있어야 돼요.
아멘.
세상에서 높은 자리요, 아무 쓸데없어요.
아멘. 아멘.
하나님 나라에서 섬기는 자가 우리 주님이 큰 자라고 했어요.
아멘.
하나님 앞에서 섬기는 자가 큰 자예요. 큰 자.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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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이요, 지금 배 안에 계셔요. 그런데 풍랑이 일어가지고 배가 흔들흔들 이렇게 바이킹처럼 이렇게 흔들려요. 그러자 제자들이 아이고 재밌다 그렇게 한 게 아니고 두려워했어요. 그리고 나중에는 막 물에 빠져 죽을까봐, 좋을 때가 아니야 지금. 빠져 죽을까봐 막 무서워 벌벌 떨어. 그러다 보니까 저 고물 앞에 그냥 편안히 누워서 졸고 계신 예수님 딱 보인 거야. 예수님, 예수님, 우리가 지금 다 죽게 됐습니다. 막 우리 주님이 일어나서 이 믿음이 없는 자들아 책망했어.
아멘.
믿음이 없는 자들에게는 두려움이 있어요.
아멘.
그러나 믿는 자들은 절대 두려움이 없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봐요. 지금은 배가 흔들려.
주여.
지금은 흔들흔들 막 여러 가지 일도 생기고 막 고난도 생기고 막 핍박도 생기고 누가 막 욕도 하고 별별 일이 다 생겨. 그런데 앞으로 세상을 살면서 주님의 제자로서의 사역을 감당할 때에 마음이 흔들릴 수 있어요. 그렇지만 믿음만 있다면 아무 문제가 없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주님 안에 내가 갖는 믿음이 그렇게 중요해요.
아멘.
베드로가요, 예수님 앞에 고백합니다. 갑자기 영안이 열렸어요. 그리고 주님 뒤에 그냥 후방 쫙 하나님의 영광이 딱 보이는 거야. 그래서 너들은 내가 누구라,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하니까 누구는 엘리야고 누구는 선지자고 막 얘기하는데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아멘.
아멘.
이렇게 고백하네. 이것이 베드로의 신앙 고백이었어. 봐요. 예수님이 그 말을 들으면서 책망했어요? 칭찬했어요? 칭찬했잖아요.
아멘.
그런데요, 예수님이 지금 제자 한 사람에게 배반당하고요, 이제 죽게 될 거야 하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자 방금 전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고 얘기했던 그 베드로가 그 안에 사탄이가 쑥 들어가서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주님 안 됩니다, 그러지 마십시오, 죽다니요.
대신.
그러자 우리 주님이 그랬어요. 사탄아 물러가라. 베드로에게 한 게 아니에요. 그 안에 들어온 사탄에게 명령한 거예요.
아멘. 아멘.
사탄아 물러가라. 인간적으로요, 아무리 고맙고 반갑더라도 사탄의 영향을, 사탄이가요 우리에게 막 그 영향을 주려고 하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요 단호하게 차단해야 돼요.
아멘.
어디 사탄가?
제가 이번에 지난 주일날 중앙교회 가서 말씀드리면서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제가 예배 드리기 전에 먼저 여기 앉아서 기도합니다. 그냥 기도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옆에 있는 사탄 이것들 다 파쇄시키면서 다 정리하고 예배 드리는 거예요.
아멘.
왜? 여러분들이 뭐라고? 은혜 받으라고.
아멘.
은혜. 베드로가요, 다른 제자들이 주님을 버릴지라도 저는 결단코 주님을 버리지 않을 거라고 장담을 하네. 여러분 장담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우리 주님이 너 정말 너 닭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네가 나 세 번 부인할 거야? 에이, 선생님 그러지 마세요. 저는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얘기했네. 근데 그날 밤에 주님 잡혔어. 잡혀서 끌려갔어. 그런데요, 그 집에 여자도 거기에 심부름하는, 잡심부름하는 그 아가씨가 와가지고, 어? 너 저 예수랑 같이 따라다니는 사람 아니야? 딱 그러니까 지 잡혀가가지고 죽을까봐, 아니야, 아니야, 나는 저 사람 몰라.
주여.
갔어. 그러다가 또 왔네? 맞는데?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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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나 절대 아니야, 절대 아니야. 잘 들으셔야 돼요. 그런데 한참 또 지나서 왔어. 아주 예수랑 쫓아다니면서 제일 앞에 쫓아다니던 당신 아니야? 조곤조곤 얘기를 딱 해보니까 베드로가 예수님을 저주를 하네.
저주.
저주를 하면서 나는 절대 아니라고 얘기해.
네.
그런데요, 그 순간 저 멀리서 꺾이야 하고 닭이 울어버리네.
네. 네. 세 번.
우리 주님이요, 네가 닭 울기 전에 나를 세 번 부인할 거라고 한 말이 그대로 나와.
세.
여러분 교만하시면 안 돼요.
아멘. 아멘.
교만하지 마세요.
아멘.
하나님의 자녀답게 삶을 살아야 돼.
아멘.
하나님 앞에 건방 떨고 말이야, 교만하고
주여.
하나님 앞에 똑바로 살지 못하고 말이야.
주여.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삶은요, 정직하고 똑바르게 살아야 돼요.
아멘.
거짓으로.
아멘. 주여.
우리 주님께서요, 제자들을 진리로 가리키고 바꿨어.
아멘.
잘못된 것들을 진리를 가르치면서 하나하나를 변화시켰어.
아멘.
그리고 그들을 복음을 전하는 복음의 일꾼들로 준비시켰단 말이에요.
아멘.
지금은요, 주님이 저와 여러분을 이 세상에 지금 파송했단 말이죠.
아멘.
믿음의 사람으로 이 세상에 지금 파송했어요.
아멘.
우리는 주님으로부터 파송받은 자들이에요.
아멘.
오늘 성경에 보니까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냈다고 그랬어요.
아멘.
아버지께서 나를 택하셨고 나를 당신의 자녀 삼아서 이 땅에 보냈단 말이죠. 우리는 지금 이 세상에요, 파송되어 있는 사람들이에요.
아멘.
믿음으로 파송받은 사람이에요.
아멘.
주님께서는 우리를요, 계속 진리로 순화시켜가면서 더욱 일꾼답게 우리를 인도해 가고 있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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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환경을 통해서, 우리의 건강을 통해서 우리를 만들어가고 계신 것을 우리는 믿어야 한다는 거예요.
아멘.
올해도요, 우리 올해 2025년도요, 주님이 더욱 새롭게 만드실 것이고요, 또 새롭게 세상에 우리를 파송하실 거예요.
아멘.
파송받은 자예요, 우리는.
아멘.
그런데요, 어느 때는 우리가 별로 쓸모없는 존재인 것처럼 생각이 들 때가 있어. 아, 내가 이걸 할 수 있을까? 나는 잘 못할 것 같아. 약하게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리고 낙심해. 낙심할 때도 있단 말이죠. 이것이 왜 그러냐면요, 사단이가 우리에게 뿌려놓은 그 거짓말이 작용을 하는 거야. 아니야. 나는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에 은혜 받아서 이제 파송자로 파견된 사람인데, 맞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옛날에 아니거든.
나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는 자격이 안 돼. 혼자 그 자괴감에 빠져가지고 아니야 나는 절대 못해. 그런 생각하는 거예요. 이것들은 다 사단이가 뿌려놓은 것이에요. 사단은요, 하나님이 나 같은 사람을 사랑하시지 않는 것처럼 생각하게 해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얼마나 얼마나 생각하시는데, 사랑하시는데 사단이가 아니야. 너 안 이쁘잖아. 너 그 말씀도 잘 못하잖아. 너 찬양도 잘 못하잖아. 근데 너 사랑할 것 같아? 아니야. 너 음치지? 찬양도 못하잖아. 너는 음치라 사랑 안 해. 우리가 음치라고 우리 하나님이 우리 사랑 안 하나요?
아니요.
하죠.
아멘.
내가 말씀을 좀 잘 몰라. 잘 모르다고 우리 하나님이 우리 사랑 안 할까요?
아니요.
사랑한단 말이죠.
아멘.
얼마나 얼마나 사랑하는지 몰라요.
아멘. 주여.
그리고요, 하나님께서 너는 뭐 별 쓸모도 없을 것 같고 뭐 이렇게 생각하게 만들어. 별 쓸모도 없는 사람인 것처럼 생각하게 만들어. 그리고요, 나는 나이도 많고 나는 뭐 좀 이 가진 것도 별로 없고 그래서 교회에 그 도움도 별로 안 주는 사람, 그런 사람인 것처럼 생각해. 여러분 안 돼요. 그러면 절대 안 돼요.
아멘. 아멘.
그것 때문에 점점 좌절하고 포기하게 만들어요. 누가?
마귀 사탄.
마귀 사탄이가.
아멘.
나는 주의 일을 열심히 하고 싶은데 거시기들이 이렇게 만든다니까. 우리 하나님께서요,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시냐면요, 소중한 나의 백성, 나의 예배자, 나의 일꾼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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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어제 이 말씀처럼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멘. 아멘. 아멘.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택한 사람들이에요.
아멘.
여러분들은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했어요.
아멘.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입니다.
아멘.
여러분들은 하나님께 소유된 백성들이에요.
아멘.
그런데 내가 그냥 좌절하고 포기하고 되겠어요?
주여.
여러분들은요, 절대 나는 쓸모없는 사람이다, 이런 사탄의 거짓말에 속으면 안 돼요.
아멘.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이 땅에 파송한 거룩한 백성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은 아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리고요, 하나님은요, 지금도 여러분을 새롭게 새롭게 만들어갑니다. 봐요. 우리 주님의 손바닥 위에 진흙으로 해서 아름다운 그릇으로 만들어 나가요.
아멘.
여러분들이 진흙이잖아요. 여러분을 새롭게 만들어가고 계셔요. 앞으로 그리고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 귀하게 사용하려고 만들어지고 있는 거예요.
아멘.
아멘. 오늘 또 그런 거룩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더욱 거룩하게 준비된 일꾼이 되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 자신을 하나님 앞에 내어드리고 하나님은 계속해서 얼마든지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거룩한 일꾼으로 바꾸어 주셔서 사용하실 것입니다. 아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3월 25일 영성 회복을 위한 은혜 축복 기도를 함께 나눕니다. 다 같이 두 손 들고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사순절 특별 기도회 18일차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시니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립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17장 17절로 18절 말씀을 통하여 거룩함과 파송이라는 제목으로 은혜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말씀 가운데 은혜 가운데 성령 충만케 하시고 오늘 주신 말씀처럼 저희를 거룩함으로 주 안에 살게 하시고 세상 가운데 파송하여 주셔서 주님의 증거자로 살아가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부족한 저를 주님께서 사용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직 믿음 안에서 주님의 승리의 삶을 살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세상 가운데서 저희를 통하여 복음의 향기가 나타나기를 원하시는 주님, 지금 세상은 양심이 잘못된 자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정직하지 못한 거짓을 진실처럼 말하는 공직자들과 음란하고 더러운 세상의 권세자들과 지도자들이 있습니다. 이런 세상 속에서 저희들을 붙잡아 주셔서 진실한 마음을 가진 믿음의 자녀로 세워주시고 음란과 호색과 더러움의 세상 속에서 거룩함과 정결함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사랑하시는 주님, 저희에게 맡겨진 소중한 직분을 잘 감당하도록 항상 준비된 자로의 삶을 살게 하시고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순종함으로 진리 가운데 순화되어지는 온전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항상 주님 안에서 겸손한 삶을 살도록 인도하시어 세상 가운데 살 때에 혹여라도 교만하지 않도록 붙잡아 주시고 높은 자가 되기보다는 하나님 나라에 섬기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제자들의 믿음이 없음을 책망하신 주님, 저희의 믿음도 참으로 작고 보잘것이 없습니다. 세상 가운데서 흔들릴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통하여 더욱 주님 앞에서 믿음으로 동행하는 삶을 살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참 믿음으로 주님의 마음을 닮아가기를 원하시는 주님, 저희는 말로만 주여 주여 하는 부족한 자입니다. 그러나 이제부터는 주님 앞에서 고백하는 기도처럼 오직 길과 진리이신 주님만 바라보며 오직 복음의 일꾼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오니 저희 작은 믿음을 통하여 주님의 큰 일을 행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를 세상에 파송하여 주셨사오니 주님의 나라의 일꾼답게 진리로 순화시켜 주시고 주님의 일을 잘 감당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을 위하여 헌신하고 충성할 때마다 혹여라도 낙심하거나 거짓으로 행하지 않도록 도와주시어 주님 주신 사명을 좌절하고 포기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기도하게 하시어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교회와 주의 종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예배자들을 위하여 기도하며 하루하루의 거룩한 삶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옵소서. 저희를 하나님이 택하셔서 이 땅에 파송한 거룩한 하나님의 일꾼임을 믿음으로 알게 하시고 이 땅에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와 새로운 세상을 만들어가는 준비된 거룩한 일꾼으로 세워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기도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